자, 이번에 볼 유즈맵은 천사 랜덤 디펜스 베타 1.0 버전입니다. 제가 저번에 10레벨 클리어 영상을 올렸었는데 이번에는 11레벨 클리어를 했고 11레벨 도전을 해보려고 해요. 클리어는 42번, 그 다음에 미네랄 추가 횟수, 가스 추가 횟수 전부 다 400번, 300번 찍어놨고요. 성장을 많이 한 상태입니다. 11레벨 클리어 상태이고 11레벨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죠. 자, 그리고 로드를 해놓고 SCA를 꺼놓고 클리어를 한 다음에 키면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조건 비용, SCA 포인트랑 이런 것들이 소모가 되는데 실패를 하더라도 안 잃고 그 플레이를 하기 위해서 SCA를 로드를 하고 꺼서 플레이를 한 다음에 로드를 하려고 하고요. 일회성 아이템들, 미네랄이랑 가스 추가 다 해주도록 합니다. 1000포인트까지만 구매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악마의 보물 보상 높이기 100원에서 150원 늘려주고, 태초 심장은 나중에 조합 재료 모였을 때 만들어줄 겁니다. 태초의 인간 아담이랑 이브 만들 때 필요하고요. 둘 다 지금 조합법은 구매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아담이랑 이브가 조합이 되면 11레벨은 아마 클리어가 될 것 같고요. 조합을 성공하는데 31% 확률입니다. 자, 시작해보죠. 자, 잡몹들 가져가서 이거 보물 미네랄 캐주고요. 카마일 2개 나왔네. 바로 가브리엘 만든 다음에 일단은 일반 업그레이드 9업씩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풀토 특급 32업, 31업까지 찍어주면 됩니다. 자, 아나엘도 2개 조합해서 미카엘 만들어주도록 하고요. 그리고 11레벨에서는 여기 밑에서 벨리알이라고, 타락천사 벨리알이라고 해서 유닛이 추가가 됩니다. 이게 스플래시 공격을 무시를 하기 때문에 단일 공격하는 유닛들이 나가서 잡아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일반 풀토 공업 30업 찍어주면 가브리엘이 49업이 됩니다. 얘가 프로토스는 일반 10업이 특급 플러스 6업이 있고요. 그 다음에 특급 50업이 초월 플러스 10업이 있기 때문에 49업을 맞춰놓고 초월 업그레이드 어느 정도 찍은 다음에 50업을 맞춰서 플러스 10업을 보너스를 받아줄 겁니다.
자, 보물 처치 횟수. 그다음에 타락전사 벨리알은 체력이 지금 16,000인데 후반에는 뭐 몇백만까지 올라가더라고요. 그 다음에 스플래시 공격을 무시를 하기 때문에 단일 공격하는 유닛이 또 필요합니다. 보물 처치 횟수 119까지 밀어주면 됩니다. 119가 되었고요. 120대 나오는 솔로몬이 좌우에 한 마리씩 나옵니다. 높은 레벨에서는 좌우에서 한 마리씩 나오기 때문에 요때 119까지 밀고 정리한 다음에 120 솔로몬 소환해서 잡으면 돼요. 태초의 심장도 일단 조합제로 일단 확보를 해놓고요. 서열 1위 사탄까지. 자, 카마엘이 그래도 일단은 벨리알 나오자마자 잡아주고 있기는 합니다. 잡고 바로 솔로몬 잡고요. 우지엘 2개 조합해서 라파엘까지. 야, 이렇게 되면 아담 조합 재료가 벌써 다 모였거든요. 아, 실패. 성공 확률은 31%. 아, 이거 3개 다 실패했네요. 포인트로 구매할 수 있는 게 3개밖에 없어서 3개 다 실패하면 파티 퀘스트를 밀어야 되고요. 라파엘 업그레이드 좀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특급 50업은 어차피 나중에는 다 찍어줄 거기 때문에 미리 찍어주면 되고요. 파티 퀘스트 나중에 어느 정도 스펙 맞춰놓고 밀면 되겠죠. 72 악마의 주인 솔로몬 2개가 나오기 때문에 이때 보물 처치 횟수 그만 밀고 딜 집중해야 됩니다. 자, 파티 퀘스트 좀 밀어주도록 하고요. 라파엘로 보물 잡고 특급 테란, 특급 저그, 특급 풀토로 태초에 심장으로 조합을 할 수가 있고요. 성공 확률은 31%입니다. 식욕의 악마까지, 요거 실드 3000이니까 요거까지 밀어버리도록 하죠. 벨리알 아직은 체력 뭐 2만 정도, 2만 정도 있고요. 여기서 만약에 조합이 안 되면 리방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아담이 안 나오면 좀 까다롭기는 합니다.
자, 과연 드디어 뜨네요. 태초의 인간 아담 뽑았고요. 자, 6개의 검을 적에게 꽂음, 그 다음에 기본 데미지만 있고요. 초당 3번 공격을 합니다. 업그레이드를 찍어야 되기 때문에 가스 뽑기로 전환을 해서 돈을 뽑아주도록 하죠. 자, 6개의 제 패시브 공격하는 유닛들이 라인에 있어서 라인도 이제 잘 막습니다. 딜도 세가지고 보물도 잘 밀고요. 자, 이거 50업은 요거 20업 찍고 나서 10업, 50업, 50업, 50업 찍어서 보너스 30업 받아서 마지막 50업 맞춰주면 됩니다. 업그레이드를 어느 정도 찍고 보너스를 받는 게 좋아서 49업에 멈춰주는 거고요. 특급 업그레이드들은 그걸 20업까지 찍어줄 거고, 이브는 특급 테란 3개랑 태초의 심장이 필요합니다. 나중에 한 40업, 50업 찍고 나서 저거 잡아가지고 이브까지 한번 조합을 노려보도록 하고요. 요 파티 게스트가 여러 명이서 플레이를 썼을 때 누가 밀어주면 쉽게 태초의 심장을 얻을 수 있기는 한데, 이 밀어주실 고수분을 찾는 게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혼자서 해서 그냥 빠르게 초월이 조합이 되게끔 하면 될 것 같아서 혼자서 리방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악마의 보물 500번 이상 잡으면 150원으로 늘어나겠죠. 20업 찍고 특급 50업. 체력이 13만 정도입니다. 그리고 쉴드가 1000이 있는데 쉴드가 계속 재생되는 쉴드다 보니까 방어력처럼 작용을 하고요.
타락천사 루치펠이 나왔네요. 이거 아담 나가서 잡아버리도록 하죠. 이거 패시브, 아담 패시브로 잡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까다롭네요. 루치펠이 10레벨 이상부터 나오는 기믹인데 이것도 스플래시 공격을 무시하는 특성이 있어서 잡기 까다롭습니다. 자, 보너스 10억까지 받아서 지금 30억이고요. 유닛 뽑아가지고 이브이랑 단일 공격 유닛들 좀 확보하도록 하죠. 우지엘. 이것도 그냥 봄을 밀어버리도록 하죠. 아마엘. 라파엘이 50업 기준으로는 라파엘이 데미지가 더 세서, 러커 데미지가 더 세가지고 러커를 만들면 좋기는 하거든요. 계속 620, 가브리엘은 420 이어서 근데 뭐 그 변환하는 가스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이거 한번 보죠. 각을. 우지엘이 나왔고요. 우지엘이나 뭐 아나엘 나와주면 가마엘, 닥템을 돌려가지고 킬건이나 뭐 그런 걸로 바꿔줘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 가스 아까워가지고 그냥 어차피 다 50업 찍을 건데 그냥 조합을 해서 사용을 해도 될 것 같기는 해요. 아나엘. 체력이 거의 20만. 자, 루치펠 한 번 더 잡아줍니다. 루치펠이 그리고 좌우에 나와요. 체력은 거의 170만. 자, 아담이 엄청 세죠, 확실히. 하마엘. 아, 이거 좀 애매한데, 그러면? 우지엘을 돌려보죠.
꽝. 일단은 아나엘이 나왔고요. 그러면 그냥 가브리엘로 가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24만 체력. 자, 미카엘, 아나엘 2개로 만들 수 있는 미카엘 3개가 필요합니다. 이브를 위해서는. 아마엘. 벨리알도 잘 자를 것 같은데 밀린다 싶으면 그때 나오고요. 악마 보물 이거 더 빠르게 잡아버리도록 하죠. 아담 패시브로 충분히 잡아낼 듯 합니다. 체력 30만. 일단은 좋다. 미카엘 2개. 미카엘을 좌우로 배치를 해가지고 아예 벨리아를 아담 패시브가 잡을 수 있게 하도록 하죠. 25라운드에는 루치펠이 안 나오네. 아나엘. 잘 나와주네요. 요 벌처가 조합이 되면 베스트.
우지엘. 이거 한 번 더 조합되는 거 보도록 하죠. 우지엘. 이렇게 되면 그냥 가스 뽑아버리도록 하죠. 자, 라파엘. 좋다. 29라운드에 단일 4개, 그 다음 미카엘 3개까지 뽑혔습니다. 카멜도 하나 뭐 추가적으로 더 얻었고요. 미카엘 3개, 뭐 카멜도 그냥 여기 넣어놓고요. 이제는 초월 50을 목표로 갑시다. 테란 특급 32업 찍고 테란 35 찍으면 됩니다. 테란 10업, 일반 10업당 특급 6업 보너스 있거든요. 테란이랑 프로토스는 10업당 특급 플러스 6업 보너스 있고요. 저그는 플러스 4업 보너스가 있습니다. 특급 50업마다 초월 플러스 10업 보너스가 있고요. 자, 검은 사제의 신부가 나왔고요. 체력 500만. 어우, 일단 밀어냈습니다. 그 다음에 검은 사제랑 이런 것들도 다 나오고 있고요. 자, 초월 40업. 이걸로 이브 한번 노려보도록 하죠. 아, 실패. 조합이 되면 좋을 텐데. 나이스. 태초의 인간 이브까지 뽑았네요. 자, 이렇게 되면 사실상 거의 확정 크림이다. 자, 스플래시 보유에다가 스플 무시를 관통을 하기 때문에 벨리알 등 검은 사제 딜 들어가고요. 기본 데미지 17,000에 아담은 550인데 이브는 개수가 400입니다. 대신에 스플래시가 있고요.
체력은 거의 100만인데 스플 공격 무시라고 적혀있지만 스플 무시를 관통을 해서 이분은 딜을 또 잘 넣습니다. 특급은 42업 찍고 일반 20업 찍으면 되더라고요. 일반 20업에서 30업 사이 10업 찍는 비용이 특급 4업보다 비싸가지고 이렇게 찍으면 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초월 50업이고요. 아, 근데 유닛 뽑지 말고 그냥 가스 가서 업그레이드 찍읍시다. 벨리알은 체력 거의 100만 넘어섰습니다. 자, 전부 다 50업을 찍었고요. 50업 기준으로는 라파엘이 데미지가 더 세죠, 확실히. 근데 둘둘이라서 저그랑 프로토스 특급을 골고루 찍어주도록 하죠. 133만. 선악과는 21레벨을 찍어놓긴 했는데 여기 12레벨 칭호가 있어야지 구매가 가능하다고 되어 있지만 구매가 가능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라인 유닛 100킬당 2원 추가가 되어 있는데 지금 보면 1의 자리 숫자가 안 바뀌는 거 보면 적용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12레벨 칭호가 있어야지 왠지 발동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요. 그래서 선악과를 찍다가 이게 안 들어오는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급하게 미네랄 추가를 찍었습니다. 요번에 12레벨 클리어가 되면 선악과 90레벨까지 마무리를 찍고 그럼 돈이 엄청 많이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성장해가지고 아담 강화랑 뭐 여러가지 나머지 특성들도 찍어서 15레벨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80만. 이 벨리알이 생각보다 까다로운 듯한데 이브가 있으면 그대로 할만합니다. 사실 뭐 고수분들 얘기 들어봤었을 때는 아담만 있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브는 10년의 던전용 유닛입니다. 스플래시로 SC의 포인트 벌어주는 10년의 던전으로 돈 벌어주면 되고요. 한 판에 한 2, 3만 포인트 벌리더라고요. 태초의 인간 아담 강화 5만 포인트, 이브는 8만, 13레벨 칭호가 있어야 되고요. 천사의 돌은 추후 패치 예정입니다. 자, 55라운드부터는 유닛들 쫙 빼서 라인 디펜스 하도록 하죠. 자, 보생무치 악마 체력 30만 정도. 자, 이제 외형이 배틀부터는 어려워지기 때문에 여기서 보물 빼고 다 라인 막읍시다. 자, 여기 패시브로 다리 위에 있는 것들은 자를 것 같고요. 단일 두 개씩 오른쪽 왼쪽 배치해주고, 단일 두 개만 있어도 입구 컷을 하네요. 이거 아담 파티캐스트 가서 한번 밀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탐욕의 악마 쉴드 5만 밀 수 있으려나? 해절심장 500 미네랄에 팔아주고요. 아, 딱 여기까지 밀겠네요. 나태의 악마가 마지막 악마인데 저거는 못 잡을 것 같아서 그냥 여기서 마지막 보스 도전합시다. 최악의 악마 인간. 자, 쉴드 4만이 있습니다. 체력은 800만이고요. 그래서 같이 때려야지 딜이 들어갑니다.
자, 그래도 아담 이브랑 단일 뭐 이렇게 여러가지 해서 1층에서 바로 컷을 했고요. 12레벨 클리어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클리어를 한 상태에서 이제 런처를 켜서 저장해주면 돼요. 아니면 이제 뭐 여기 다 밀고 해도 되기는 하겠는데 이게 저장 시간이 어디까지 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12레벨까지 클리어를 했습니다. 아담 이브까지. 자, 11레벨 클리어 증오가 적용이 됐고요. 자, 이렇게 해서 11레벨 아담이랑 이브 조합을 해서 가볍게 한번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다음에 다시 파밍 해가지고 성장을 해서 13, 14, 15레벨 미는 것까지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로 할게요. GG.